안녕하세요. 조선다포연구원입니다. 건축에서 중요한 게 있는데요. 수직, 수평, 그리고 뭐 제 나름대로 하나 또 이야기를 해보자면 어떤 물매, 어떤 지붕의 경사도와 그 다음에 좌우, 좌우를 말하고 싶은데요. 우리가 일반 민가에서는 좌우의 개념이 필요 없지만 법당을 짓는 그 포집에서는 반드시 좌우의 개념이 있어야 됩니다. 잘못하게 되면 많은 실수가 나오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중요한데요. 오늘은 요 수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우리가 왜 그렇게 건물에서 수직과 수평을 강조를 하느냐. 수직은 건물이 똑바로 서 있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또 그만큼 건물이 오래 기울어져 있으면 힘을 많이 받겠죠. 그 건물의 수명을 위해서는 수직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이고, 또 수평이라는 것은 사람이 그 안에서 생활을 하고 삶을 영위를 하는데 이 바닥이 수평이 되지 않으면 물건도 굴러다니고 사람도 자꾸 요 기울어진 곳에 누워 있으면 자꾸 그 수평을 유지하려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매번 그 신경이 수평을 유지해야 되는 그런 부분에 사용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피곤하고 또 건강에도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평이라는 개념이 상당히 중요하고 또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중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요즘에서야 요 수평을 잡는 것이 이제 레벨기를 이용을 하고요. 또 이제 큰 공사가 아닌 집 안에서 간단한 무엇을 할 때는 이제 수평대, 목수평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긴 수평대를 이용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그리고 또 그 물 호스가 있습니다. 우리 집에서 쓰는 굵은 호스 말고 한 지름이 한 10mm 안팎 되는 물 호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 호스에다가 철물점에 가면은 있죠, 물 호스가.
이렇게 물을 채우게 되면은 반드시 요 수평을 이루게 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참 큰 축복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큰 축복이고, 이것이 없었다면 굉장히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물호스조차도 없던 이런 시기에는 도대체 집을 수평을 어떻게 잡았을까? 그거에 대해서 물론 저 자신도 많이 궁금했고요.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 하는데, 마침 한 가지 단서를 제가 한번 찾았는데 한번 들어봐 주시고 한번 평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집을 짓기 위해서 땅에다가 이렇게 기왕이면 이 땅이 좀 이렇게 약간 평평했으면 좋겠죠. 움푹짐푹 높낮이가 있는 땅보다는 조금 약간 평평한 땅이 일단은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땅에다가 줄자를 이용을 한다든지 이런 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구획을 나름대로 이 전면 4칸, 측면 3칸, 그래서 한 12칸을 내가 만약에 구상을 했다고 치면 이런 식으로 바닥에 대충 이렇게 표식을 해놓고 짧은 말뚝을 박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 놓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요 집을 지을 자리 둘레로 이렇게 구덩이를 이렇게 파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 구덩이를 판 다음에 진흙을 요 바닥과 이 옆면에 진흙을 바르게 됩니다. 진흙을 바르는 이유는 나중에 물을 채우게 될 텐데 물이 빠져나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진흙을 이렇게 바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요 기둥이 설 자리를 비껴서 말뚝을 이렇게 말뚝을 고정을 합니다. 이 말뚝은 다림추를 이용을 해서 반드시 수직으로 세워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 말뚝도 이렇게 양쪽에서 이렇게 줄을 띄워서 일직선으로, 말뚝도 수직이 되면서 일직선으로 이렇게 말뚝을 고정을 합니다. 여기도 하나 있어야 되겠네요. 이런 이제 말뚝을 다 박은 다음에 그런데 이 말뚝은 짧은 걸 써도 되는데 나중을 위해서 한 7자 정도 길이 되는 말뚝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이제 알게 되실 건데요. 그러면 이제 말뚝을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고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물을 요 구덩이에다가 물을 채우게 됩니다. 그러면 한 이 정도라고 보고요.
그러면 요 말뚝과 물 수면이 닿는 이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서 어떤 일정 길이로 재 올립니다. 자를 이용을 해서 한자 5치 정도를 일단 그냥 해볼까요? 가령 예를 들어서 그래서 전체 말뚝에서 한자 5치를 재 올려서 연필을 표시를 합니다. 그 다음에 약간 반듯한 긴 막대를 요 표시한 요 선 윗선을 기준으로 고정을 합니다. 말뚝과 말뚝 사이를. 그러면 이런 식으로 고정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전체를 다 이렇게 돌리게 되면, 그러면 나무가 길면 두 개를 동시에 걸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전체를 이렇게 다 돌리게 되면 이 상단이 바로 여기가 수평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여기에서 여기 일로 요 위에서 윗부분을 양쪽에서 실을 띄우게 되면은 이렇게 실을 다 띄웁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그 원래 건물이 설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 그럼 여기가 이제 말뚝이 오게 되면은 이 자리를 표시를 하고요. 또 이 자리를 표시를 하고, 이렇게 재 나가서 이게 그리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그 수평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주추의 위치를 각 자리에 표시를 하고요. 실을 이렇게 사방으로 실을 띄우게 된 다음, 실을 띄운 다음에 이거 돌을 주춧돌을 요 밑에다가 한번 놓아 봅니다. 그래서 이 땅 전체가 아주 수평인 땅은 없으니까 한쪽이 높고 한쪽이 낮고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높은 데는 돌 높이가 낮은 돌을 놓으면 되는 것이고, 또 낮은 데는 좀 더 돌 높이가 높은 돌을 놔줌으로 인해서 얼추 맞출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실을 이렇게 띄웠는데 어떤 주춧돌은 이 땅 위치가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이런 돌도 있고 주춧돌이 땅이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장 요 수평을 맞추는 땅 높이를 가장 요 높은 데를 기준으로 보통 맞추기 때문에 여기를 이 선을 0이라고 친다면 또 경우에 따라서 땅이 이 자리가 높아서 이렇게밖에 안 되는 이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를 플러스라 하고, 이것보다 수평보다 낮은 데를 마이너스라고 보면 되고요. 여기서 재 보니까 한 치, 두 치, 한 치, 그러면 마이너스 한 치, 마이너스 두 치. 그리고 요 주춧돌에는 각자 위치에 따라서 번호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가 만약 3번, 5번, 10번, 7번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요 위치를 위치에 맞는 돌의 그 높이를 3번 주춧돌은 마이너스 한 치, 10번은 마이너스 두 치가 되고, 요 3번 기둥은 다른 기둥보다도 최소 한 치를 더 길게 나무를 잡아야 한다는 것이죠. 한 치를 더. 10번은 최소 두 치가 더 길어야, 평균 그 다른 기둥보다 두 치가 더 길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7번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한 치가 더 짧은, 그래서 이런 걸 딱 봤을 때는 5번이 기준이 되는 게 아니라 7번이 기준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7번이. 왜 그러냐면 여기에 똑같이 기둥을 세울 수가 있는데 우리가 하방 자리를 이렇게 파죠. 여기가 하방을 예를 들어서 6치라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원래는 여기서 원래 기둥에서 파냈기 때문에 이게 한 치가 날라갔기 때문에 5치밖에 안 됩니다. 원래는 6치를 파냈는데 밑을 한 치를 잘라냈기 때문에 나중에 그 하인방이 이렇게 수평으로 걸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경사지게 걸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떤 경우는 하방을 요 밑에 한치 부분을 이렇게 돌 모양대로 깎아서 수평을 맞추는 방법을 쓰기도 하는데, 이런 방법은 썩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춧돌은 반드시 가장 높은 데를 기준으로 잡아서 기둥을 좀 더 기둥을 늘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은 조금 땅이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는데, 이게 주춧돌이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 이렇게 놓을 수도 있는데, 우리가 하방은 높은 데를 기준으로 하게 되면 하방을 이렇게 파면 되는 것입니다. 밑에 길어지는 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의 그 결론은 우리가 물 호스나 기타 그런 장비가 없어도 이렇게 건물 주위로 이렇게 구덩이를 파서 물의 수평의 힘을, 수평이 항상 수평이 되는 그런 어떤 원리를 이용을 하면 좀 번거롭지만 여러 장비가 하나도 없다면 이렇게도 지을 수 있다, 그렇게 하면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